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싹 돌렸어.
에이.
디테일은 핸드폰으로 찍어. 나 핸드폰 어딨어? 시리야?
여기 있다.
어.
<laughs> 혹시 나 시리?
<laughs>
어, 사진 찍어야 돼. 미미 멘트.
아, 오케이.
어.
살짝 모아놓고.
인서트 카메라 찍어주세요.
아,
나는 맥주를 좀 먹고 있을게.
인서트라고 찍기엔 뭐가 좀 초라해.
여기 앉아. 맥주 드실 분?
나
너는 캔으로 먹어 그냥.
짬뽕 참이슬
음료수.
오늘도 참이슬.
오늘 참이슬. 참이슬 제일 좋아해서. 금연가 우리 항상 시켜 먹는데.
어. 노래부터 틀어.
일단 가볍게 플리를 하나 틀겠습니다.
어.
일단 한 잔에.
자, 녹색 소금.
녹색 녹소.
독소 제거.
오늘 첫 끼를 맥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위장 짜릿한 거 뭔지 알아? 빈속에 술 들어오는 거. 오. 야, 이거 엄마가 보면 되게 좋아하시겠다.
오, 내 얼굴 캐치하는 것 봐.
야, 잘 자네. 일단 식사하시죠.
음.
너무 커, 너무 커.
아, 간짜장.
오늘은 밥이 좀 땡겨서 맛있겠다.
주죠?
탕수육 어떻게 부어?
탕수육 부먹이야, 찍먹이야?
난 완전 붕어.
만두?
어.
나는 사실 찍먹 있으면은 안 부어. 어.
나는 처먹.
처먹. 그러니까 너랑 나랑 똑같은 거지.
<laughs> 그냥
나는
근데 나도 원래 부먹파였단 말이야.
어.
귀찮잖아.
그치.
뭐가 있잖아.
이거 자리 차지하고.
아.
난 맛 때문이 아니라
음.
치아버리고 싶어가지고
치워버리고 깔끔한 나 테이블 더러운 거 용서 못 하잖아.
어, 이거.
용서가 안 <laughs> 용서를 못해?
그런 거 용서 안 돼.
여기 싹 넣어.
항상 미니멀리스트. 거기 남는 거 국룰이긴 해. 나 진짜 군대 있을 때,
그리고 이만큼 압축시켜가지고 뽁 하면.
어, 군대 있을 때 지환이가 코를 그렇게 풀었는데 잡으려고 할 때마다 여기 있어가지고 어, 꽉꽉 채워놓더라고.
그렇지. 이거 비염 환자들 국룰이긴 해.
거기 뭐 소중한 것처럼. 어? 붓자.
부어?
어, 부어.
근데 또 안 붓는 게 맛있긴 하더라.
<laughs>
내가 최근에 알았어, 맛에 대한 걸.
갑자기
나 그냥 내가 아까 얘기하다 딴 데로 갔는데 내가 그걸 했잖아. 그냥 보기 싫어서 테이블 치우려고.
아,
근데 맛의 차이가 있더라.
이게 근데 조금 더 바삭한 걸 좋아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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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튀김의 바삭함을 좋아한다 그러면 찍는 걸 좋아하고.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또 찍는 것도 더블 디핑하고 막 그렇잖아. 막 사실 뭐 더블 디핑이랄 게 없긴 한데 이러면 또 한 번 더 찍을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부먹이 깔끔하기도 하지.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부어 부어.
그래서 어떻게 하자.
찍먹 찍먹인 사람들 열받게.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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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놓고 못 부어. 이거 주호민 짤이.
그러니까
<laughs> 이래놓고 이 아저씨 못 부어.
못 부어, 다 부어.
<laughs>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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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런 말 그 말 하는 순간,
그 말 들어서 한 거야.
하는 순간
그래.
그 말 들으니까 열받아서 하는겨.
트리거야, 트리거.
잘
저번 화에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뭐?
너무 쩝쩝거리신다는 댓글이.
왜 이렇게 쩝쩝거려?
이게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쵸?
근데 나도 인지를 하고 있어. 내가 편집을 하잖아. 이 새끼 너무 쩝쩝거리는데?
너 너무 쩝쩝거려. 너 나 같이 살잖아.
고칠 필요 있어.
너무 쩝쩝거려.
근데 그게 요즘 시대에는 약간 미덕이다?
<laughs> 난,
뭔 개소리지 갑자기?
먹방 유튜버들 쩝쩝거리면서 먹는 걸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그냥 미더덕 아니야?
쩝쩝거리면서.
그거 줄여봐. 그거 싫어하는 사람 많아.
맞아. 나도 그래서 최근에 사실 여자친구랑 진지하게 얘기를 하다가 진짜 나 마음에 안 드는 점 없어?
그래.
이렇게 얘기했는데 좀 쩝쩝거리면서 먹는 것 같대.
그래.
그래서 아, 이건 고쳐야겠다 이 생각했어.
아,
그래. 쩝쩝거리는 거를 티는 안 내도 이게 은근 먹으면 신경 쓰여.
그래. 근데 이게 그치.
그리고 짜증 날 때 들으면 더 짜증.
근데 이게 주변 사람들이 잘못했어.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줬어.
나 얘기 몇 번 했는데. 근데 그때 네가 수용하는 태도가 아니었어.
그런 귀를 막았네? 아, 그러니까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줬어라는 뜻은 내가 들은 건 없어.
내가 들은 건 없는데?
자기가 수용을 안 했어.
기억에 남는 게 없어. 뭐 이런.
아직까지 한 입도 안 먹었습니다, 제가.
<laughs> 뭐 다이어트 해?
천천히 먹기 챌린지.
쩝쩝거리면서 먹네 라고 하면은 사실 먹는 사람도 몰라.
그치, 몰라.
근데 다른 사람이 쩝쩝거리면서 먹는 거를 본 적이 없으니까 얘가 쩝쩝거리면서 먹는 건지 아니면 나도 이렇게 먹는 건지 이걸 모르는 거야.
그걸 의심했어, 나도.
응.
나도 저렇게 먹나?
나도 저렇게 먹나 보다 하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있었지.
그리고 나도 나를 객관적으로 먹는 걸 내 모습을 볼 수가 없으니까.
그치.
저번에 편집하면서 이거 전편 편집하면서
아, 다른 애들은 조용히 먹는데.
먹는 거 보니까 이 편집을 꽤 오래 했거든 내가.
2시간 동안 보면서.
그래서 한 번 보면서 열받는 거야 내 스스로가. 좀 불쾌한데?
내가 편집했잖아? 나 빼고 했어, 이거. 어우, 귀에 그냥 간질간질하게 그냥 착착착착.
<laughs> 아, 근데 좀 걱정이야. 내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잃어버리는 거 아닐까. 잘 자야.
어제 또 나는 규칙이 있어. 이거 다 먹지 않는 이상 요거 안 먹어. 손도 안 대. 중간 튀김류. 어 그래? 나만 이런 거야?
너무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국룰 아니야? 중국이니까 중국 국룰 아니야 이거?
중국인이야? 여긴 중국이야. 나 중국인, 나 중국 사람.
아, 신기하네. 나만 이렇게 먹는 거였어?
햄버거 먹기 전에 감튀 다 먹는 거랑 비슷한 건가?
응?
햄버거 먹으면서 감튀 먹잖아.
아니, 난 햄버거를 다 먹고 나서 감튀를 먹어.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 나도 요건 살짝 동의해.
나 햄버거 먹으면서 넣어. 그래야지 한 입 넣었을 때 더 풍족하게 들어가. 케찹이랑. 먹장 김수범 선생님께서 가르쳐주셨어.
아, 신기하다. 나 약간 그런 뭔가 섞이는 게 싫은 건가? 모르겠어.
이런 거 먹는 것 봐. <laughs> 의도해서. 신경 쓰여서.
입 닫고 먹네? <laughs> 입 닫고 빵이나 먹어.
<laughs> 아, 이 금융각이 짱인 것 같아.
아니.
광진구라 해야 되나? 중곡동? 군자? 요 근처 사시는 분은
어, 광진구.
꽉 먹고 있지.
금융각 한번 이용해 보시면 다 맛있고 배달팁이 없고 직접
배달팁이 없잖아.
아, 그랬나?
배달하시잖아.
맞아, 배달집.
흔치 않지 이 시대에.
흔치 않은 요새.
쿠폰도 주시고 철가방 수거해가지고.
우리가 촬영 때문에 일회용기로 시킨 거긴 한데 철가방에 이렇게 딱 붙어주신단 말이야.
나 혼자 있을 때 여기 불짜장 있어.
어.
불짜장 시켰단 말이야? 선 넘던데? 나 깜짝 놀랐어.
아니, 불 들어가면은 진짜 매운 걸 좋아.
아니 그래도 중국집에서 매운 걸 낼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
아니지, 중국 음식 훨씬 맵지.
아, 그런가?
마라탕 이런 거 다 중국
난 그래도
엄청 맵지.
음식인데.
그거 몰라?
경고문이 하나도 없었어. 이 정도는 경고문이 있어야 되는 매운맛이었어.
아니, 왜 불짜장 이런 거 시켜놓고 거기에다가 <laughs> 왜 매운 거 줬어요?
아, 나 그냥 아니
막 이러고 따지고 있어.
근데 중국집에서 생각하는 불짜장의 매운맛이 그게 있잖아.
음.
조금 매콤한 고춧가루 그런 나 맛이겠다.
아, 약간 아, 근데 고추짜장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불짜장이었어. 그러니까 진짜 진짜 불짜장이 미쳤어.
근데 약간 너가 항상 좀 매운 거에 호기심을 느끼는 것 같아.
진짜 약간 그런 객기 있는 분들.
이거 여기 이거 선물 주인공이
아, 선물의 주인공?
날 배려놨어.
근데 그 형은 지금 이렇게 안 먹을걸?
맞아. 나 맵교육을 사상을 잘못 들여놨어. 촬영 중에 핸드폰 보네. 촬영 중에 핸드폰 보네.
안 돼?
아마추어야. 퍼킹 아마추어.
하루에 누가 핸드폰을 봐?
강호동이야?
퍼킹 아마추어.
시청자들은 지금 낮이다.
시청자들은 지금 6시야.
너만 아니면 돼! 요즘 노래를
응.
정말 일회성으로 듣는 것 같아. 옛날처럼 막 찾아서 <clears throat> 막 듣진 않아. 나는 그렇더라고. 그게 좀 아쉬워.
옷 같은 것도 은퇴기가 있고 뭐야 그런 게 있잖아.
음.
음악도 은퇴기가 있어.
약간 감성이 옛날보다 많이 죽은 느낌이야.
감성이?
옛날에는 막 좀 좋아하고 열광하고 막 해서 와 이러면서 듣고 보고 막 했던 것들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뭐 좋네 이 정도고.
그게 위험해.
그러니까
그게 안 돼. 그러면 안 돼.
왜 위험하지?
나 위험해.
<laughs> 갑자기?
그러면 안 돼.
응.
감성이 그렇게 사라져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감성이 너무 죽은 것 같아서 요새 좀 책도 다시 읽고 시작했고 좀 아쉽더라고.
그래.
떠나가는 느낌이 들어. 어? 이렇게 늙나?
그렇게 늙어가는 거야.
하면서
그걸 잡아야 돼.
잡고 있어.
난 그렇다고 봐.
그래, 뭐 열심히.
노래를 좀 다른 거 틀어보겠습니다. 걸을 때 총 있으면 총 쏠 것 같아, 노래 들으면.
위험한데?
너희 매트릭스 봤어 영화?
어, 봤지.
봤어?
응.
봤어? 아 너무 재밌더라.
재밌지.
이제 one을 봤는데 이제 2, 3도 곧 봐야 되는데
음.
있네요.
나 2까지 봤나? 3가
난 다 봤던 것 같아. 2가 좀 야해.
3가 찾았는데 안 나왔었나? 아니면 1하고 3를 봤었나?
지금은 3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리뉴얼된 버전이 또 작년에 나온 것 같은데?
다음 편
보지 말래.
그럼 곧 4까지 나온 거지. 그치?
응, 맞아.
원래 우리가 아는 건 3.
응.
응. 매트릭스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그 세계관이 진짜 어질어질해.
어.
그 시대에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도 신기하고.
어 맞아. 그러니까 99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상상력이 미쳤어.
그래. 우리랑 거의 동년배.
촌스럽지가 않아. 촌스럽지가 않고 재밌더라고. 스토리가 조금 개연성이 부족한 게 마음에 안 들어서 별점 4점을 주긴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4점.
평론가야?
스토리 개연성이 조금 그랬어.
음.
네, 나머지 세계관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았어.
존윅 형님이시잖아요.
예예예. 존윅, 아, 존윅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아, 최근에 며칠 전에 스타 이즈 본을 봤거든. 이번에 처음 봤어.
응, 응. 나도 뭐.
아, 봤어?
응.
어,
아 스타일보는 그
레이디 가가.
어.
음,
셰헬로, 셰헬로,
재밌게 봤어?
아, 어, 나도.
나 재미없게 봤는데.
아, 기대를 너무 했나 봐. 그 음악을 먼저 접하고 음악이 Shallow 그거랑 Shallow인가 제목이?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나?
샬로.
그거랑 마지막에 혼자 부르는 노래 있잖아.
음.
그거랑 두 개를 음악을 너무 재밌게 아니 너무 잘 들었었어가지고 기대를 너무 하고 봤나?
음악이 되게 유명했잖아.
음.
생각보다
어, 완전 나는 그냥 어, 뭔데 이게 너무 뻔해. 너무 뻔하고
가족 영화? 아, 가족 영화는 아니다.
그것도 근데 실화를 바탕으로 한 거지. 스타이즈 본 아니야?
싫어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건 아니야?
아닐 거야.
노래가 좋았다.
노래가 너무 좋았다.
어.
아 그냥 음악 영화야?
응.
어, 어.
음악 영화.
그냥 약간 그거 호불호 많이 갈리더라고. 로스트 스타 나온 영화 뭐였지?
음.
비긴 어게인?
음.
어 비긴 어게인 되게 호불호 많이 갈리는 것처럼.
어, 진짜? 그게 호불호 걸려?
그런 건 재밌게 봤는데 나.
그럼 꿀잼 영화인데, 그거 완전.
그거 재미없어. 스타 이즈 본 재미없었어.
스타이즈는 기대를 너무 한 것 같아.
나 그냥 핸드폰 보면서 영화 본 듯?
누가 영화 보는데 핸드폰 영화관에서 핸드폰
퍼킹 아마추어.
아마
진짜 싫어. 나 진짜 뒤통수 개세게 갈길 수 있어.
퍼킹 아마추어.
내가 영화관 가서 봤다 그랬니?
아님 날로. 나는 영화관에서 예절 안 지키면은 바로 딱 말하는 스타일이야. 그냥 막 어디 막 식장 갔는데 뭐 이 사람이 저 사람이 막 욕하고 막 시끄럽게 해.
음.
그런 거는 말 그냥 안 해. 막 저 사람이 저런 스타일인가 보다 했는데
영화관 담당 일진이네.
거기 또 실랑이 나잖아.
영화관 안에서
실랑이가 날 것 같으면.
맞아. 근데 영화관에서는 사실 내 편이 맞는 그런 것 같아. 저 사람이 하나 진상짓 하면은 내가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치, 그치.
딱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만약에 나한테 네가 뭔데 뭐 조용히 해라 말라야 이러잖아? 그 사람이 집단으로 그냥 바로 린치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대부분 근데 그런 또라이들이 영화관에서 민폐짓을 해. 아니면 잼민이들인데 잼민이들은 아, 잼민이를 해야 되나? 말을 하면 알아듣잖아 걔는.
맞아.
그치, 아니 부모한테 얘기를 하던가.
근데
아, 근데 잼민이들끼리 온 게 있어요.
아, 그치, 뭐 견학 온 애들 마냥. <laughs> 난 사실 진짜 막 마블 같은 영화는 모르겠는데 진지한 영화 이런 거나 볼 때 팝콘 먹는 사람도 이해가 안 돼.
음.
그래서 뭔가 와 자꾸 와 소리가 들리잖아.
음.
영화 꼭 집중하고 싶은데 뭐 마블 영화 같은 오락 영화는
아. 그럴 바엔 너가 쩝쩝거린다는 생각을 했어.
그리고 그거는 먹어도 되는 건데 그건 먹어도 돼서 난 상관없어.
어. <laughs> 나도 먹는 건 신경 안 써.
뭐 헤어질 결심 이런 걸 보면서
아, 이 노래 진짜 좋아해. <laughs>
<laughs> 팝콘을 막 부석부석 나초를 와그작 와그작 맥주를 막 칵 먹는 건 좀 그렇고
그래 그래. 그런 것 같아.
아, 그거는 안 되지.
칵 먹는 건 그렇고
그건 좀
콜라 조용히 이렇게 하고 팝콘 이렇게 우물우물 먹는 건 상관없지.
홀짝홀짝 막 이러고 먹는데 그런 건 상관없어.
뭔가 그치 그치. 뭔가 좀 이렇게 막
근데 이제
음.
먹으러 왔나 싶은 사람도 있잖아.
떠들고 앞자리에 발 올리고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핸드폰 하는
음.
앞자리에 발 올리는 건 진짜 미친 짓 아니야?
거. 앞자리 아무도 없어도 이렇게 올리는 거는 머리 위에다가 안 올려도 이 옆에 올리는 사람이 있어.
올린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의자에 이렇게 사이사이 있잖아.
다리를 벌려 이렇게?
그러니까 벌려서 옆에다가, 그러니까 내 뒷자리에
뭔 소린지 알았어.
통통은 좀 잘 되겠다.
사람이 내 옆에 이제
아니, 나는 내 팔걸이에 내 다리를 건다는 줄 알았어.
특히
컴플레인 해줘야 돼 누가.
난
나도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을 겪어본 적이 없어서 말을 못해. 한번 초딩 친구한테는 한번 얘기했었는데
조용히 좀 해라 재민아.
처음에 얘네가 너무 시끄러운 거야. 그래 누가 말하겠지 이랬어.
음.
아, 나 아니어도 누가 말하겠지 했는데 내 옆에 있는 애가 떠드는 거야.
아무도 말 안 하고. 아,
그래가지고 친구야, 친구야 조용히 해. <laughs> 이렇게 했거든. 친구야 조용히 해. 친구들 조용히 시켜. 이랬어.
욕한 거 아니야?
어?
<laughs>
귓속말로 이렇게 뜨겁게 얘기해줬지. <laughs> 친구야, 친구들 조용히 좀 시켜.
음.
근데 형아들이 해야 말 잘 들어. 그냥 막 아빠 뻘 되는 아저씨들이 하잖아? 그러면 무시하더라.
어,
어, 아, 오히려 아빠들은 안
거기 막, 그런
아,
무섭구나.
아저씨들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조용히 해 하면 걔들 소용이 없는데, 이렇게
어, 어, 어.
깔깔거리면서 웃는구나.
쿡쿡 찌르면서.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날 진짜 때릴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걸 인식을 하는 거야.
나도 어렸을 때, 나도 학생 때 그 잼민이들한테 친구야 <laughs> 귓속말 뜨겁게 보내주니까 먹히더라.
뜨겁게 보내줘야 돼.
<laughs> 음.
진심을 담아서 뜨겁게. 나는 그래서 진짜 이런 생각까지 했어. 차라리 CGV면 CGV, 뭐 메가박스면 메가박스 이렇게 하면은 관객 평가 제도를 도입을 하는 거야. 왜냐면은 계정으로 이게 우리가 예매를 할 수 있잖아.
음.
그래서
들어볼게.
영화관 예절을 좀 지키자 약간 이런. 그 관람 태도가 좋은 관객들을 따로 모아둔 클린 영화관까지.
오,
돈을 한 영화 표값이 10,000원이라면은 15,000원을 내고서라도 들어갈 수 있는
야,
그런 방을 만들어.
그런 관을 또 만드는 거야.
프리미엄 방. 야,
왜냐면은 나는 더 돈을 많이 내고 그런 영화관에 갈 의향이 있거든.
그건 또 그래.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원래 다 정숙한 방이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이런 거잖아.
맞아. 안 되니까 그게 그런 거지.
<laughs> 웃기긴 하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모순적인 시스템이 돼버린 거지.
그러게. 정숙한 방에서 이렇게 속닥거리는 순간 바로 퇴장.
그치.
바로 페널티.
누가 퇴장시켜?
국제 심판을 그러면은 가운데에 놔.
아, 그치.
그리고 그 배구 선수들 배구 심판 이렇게 올라가는 그거 있잖아.
내가 봤을 때는
<laughs> 거기 딱 앉아 있어.
딱 앉아 이렇게 있는 거야.
편집 이거 빨리 빨리 돌릴 것 같아.
너만 아니면 돼.
최근에 코난 그 요약 요약 2시간짜리.
다시 보셨나요?
요약인데 2시간이야?
어.
장판 아니냐 그거?
나 어제 잘 때 워킹데드 요약 봤는데.
아 그거는 좀 아까워서 안 보긴 한데
아, 근데
어, 재밌어.
워킹데드는 한 시즌 3인가 4까지 봤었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지금 나인이 정결 아니야? 나인인가?
난 시즌 6까지 봤는데 또 얘네들 질질 끄네 이러고 안 보고 있어.
아 너무 질질 끌어.
너무 질질 끌어. 시즌 한
아 나 요약 많이 하잖아.
어, 재밌던데?
나 거의 다 요약으로 봐.
빨리 다음 시즌 요약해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었어.
나 시간을 사는 거야.
시간을 사는 공짜네 심지어.
공짜야 심지어.
야,
나 구독하고 있는 넷플릭스 그거를 안 보고 <laughs> 유튜브에서 요약으로 봐.
약간
뭐야 맞아?
남들이 써놓은 줄거리만 읽고 아, 이 책 읽었습니다 이런 느낌이네.
그지 그지.
심지어 그런 적도 있어. 과제로 책 읽으라 했는데 아니 까먹고 있다가 너무 급한 거야.
아, 책.
어 어떻게 발표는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이거를 바로 할 수가 없잖아. 그래가지고 그 유튜브에 치니까 또 있어. 들으니까 어 이런 내용 해가지고 내 생각 써가지고 바로 탁 했지. 뭐야 맞아?
발표 대행 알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발표에 대해서 이거 띄워줘. 발표에 대해서. 아니 대면 발표. 사실 줌 발표는 그나마 괜찮은데 나 진짜 대면 발표 가잖아.
음, 그나마 괜찮지.
진짜 그 사람들 앞에 이렇게 서서 PPT 넘기면서 하잖아.
음.
와 이렇게 달달 목소리가 떨려. 아니 근데 목소리가 떨리는 게 창피한 거야. 뭔지 알지?
그치 그치.
어.
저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걷잡을 수 없이 내절이 시작되지만 그 나 너무 발표가
음.
호흡 개빨라. 이렇게 많았는데 뭐 저.
그리고 원래 그냥 말하듯이 말하면 되는데 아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말하게 돼. 그래가지고 아 나 발표를 아 이거 너무 무서워. 난 발표를 너무 못해. 발표 잘하는 애들 보면 진짜 멋있어.
아니 최근에 이분의 숨겨진 제자가
발표를
발표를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 너 잘하잖아. 너가 만약 잘하는 <coughs> 팁을 준다면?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하면 돼.
마에스트로.
난 뭐 안 되네. 난 가망이 없네.
상황 선고 받았네.
난 가망이 없네.
너 그거 알아? 나 초등학교 때 학예회 그 MC도 봤었던 거 알아?
그랬어?
어.
재미난 일을 많이 했군요.
유난히 내성적이었던 의형이었네.
내성적이었다. 저희가 중학교 때도 아나운서였잖아.
맞아. 그때 자신감을 붙고 아 내가 나는 모르지만 아 내가 이거 발음이 좀 좋나 보다.
방송부.
맞아. 어렸을 때 그게 좀 커.
맞아, 맞아.
아 그런 것도 있었고 중학교 때도 방송부에 들어갔는데 그때도 뭐 이렇게 읽어보라고 대본을 줬었는데 그것도 내가 뭐 나름 잘했나 봐. 그래서 방송부 선생님이 나를 아나운서로 이렇게 발탁을 했었어.
발성 한번 보여줘, 아나운서.
택민 씨, however 바닥 밑에 지옥이야.
아니 그래서 나 발표 잘하는 방법 물어봤는데 뭔 얘기야?
그래서 나한테 발표 잘하는 법을 물어봤다라고 하면 나는 답을 해줄 수 있는 게 어렸을 때 나도
결국은 없다.
도움이 하나도 안 됐어.
근데 중요한 자리에서는 나도 엄청 떨더라고. 근데 나도 어디 막 공모전이나 이런 거 나갔을 때 발표하는 사람들 들어보면 진짜 하나도 안 떨고 하는 사람들 많은데 나는 그 와중에 나도 떨긴 해.
대단해 방송.
근데 그게 내가 봤을 때는 그건 것 같아. 내가 준비가 덜 되면은 떨리고 진짜 준비를
떨려. 완전 철저하게 얘기해야 돼.
아, 정답이 나왔을지도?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없다. 나 모든 거 다 외웠다.
이게 정답이네.
대본 자체가 여기에 내 뇌 속에 다 프로그래밍 돼 있다.
그치, 그치.
그냥 삑 누르면은
완벽한 준비는 나올 수 있다.
긴장이 안 되지 그러면.
삑 누르면은 다다다다다닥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질문 해도 내가 다 안다.
발표를 할 때 시덥잖은 그런 걸로 이제 자기 점수 얻으려고 공격적으로 이제 질문하는 애들 있잖아.
음 맞아.
음.
아니면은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닌 것 같아. 뭐 기자인 줄 알았어. <laughs> 취재하듯이 프레스처 이렇게 하면은 그 분위기도 안 좋아지는
프레스야, 프레스야.
사이즈 맞아.
싸해지는 거 알지?
사이즈.
분위기도 싸해지고 서로 안 질려가는 성격이면은 게임이 안 끝나거든 그런 애들은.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아, 난 인정해 그냥.
게임을 그냥 끝내버리는 거지. 음.
아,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러는데 이게 또 다른 꿀팁이 또 아까 얘기했었는데 아.
꼭 그 이제 교수님들 중에 괜찮은 질문이 나오면은 그 학생한테 점수를 준다 약간 이런 그 채점 정책을
담겼나.
맞아 맞아.
이렇게 딱 고지를 해주시는 교수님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또 질문이 나오는데 그런 또 시덥잖은 질문 중에 애초에 이런 것도 있어. 이미 PPT에 나와 있는데 그걸 그냥 질문을 해.
응,
그런 애들 보면은 얘는 발표 안 들었나? 이런 생각 들어.
응. 맞아. 그런 애들 발표 안 들어.
어. 발표 안 듣고 아 이거 질문해야지.
어.
그냥 이런 느낌. 근데 진짜 그런 애들 중에 어려운 질문을 하는 애들도 간혹 있단 말이야.
진짜 괜찮은 질문하는 사람도 많은데
어. 맞아, 맞아.
아니야, 많진 않아. 정말 소수야.
많진 않아. 정말 소수긴 해. 아, 어, 어,
한 30명 중에 한 2명 정도.
맞아, 맞아.
근데 그럴 때 이제 딱 답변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럴 때 이제 대학생활 꿀팁. 여기서 딱 그런 어려운 질문을 받으면 나도 모르는 게 당연히 있잖아. 왜냐면 나도 학생이고 이거를
배우는 입장이니까.
응, 그치.
이때 공부를 한 거기 때문에 이 발표를 위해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학우님의 질문 너무 좋은데, 이거는 내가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부분이다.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를 주시면은 내가 좀 더 공부를 해가지고 답변을
어,
그치, 그치, 그치.
드리겠다.
내 이메일을 주겠다. 걸로 문의 달라.
그치, 그치.
아,
이메일 주소를 나한테 달라. 그러면 내가 거기에 답변을 이렇게
아,
답변을
해주겠다.
아, 그치,
더
해주겠다.
그치.
아,
조사를 공부를 해서 주겠다.
어, 그것도 방법이지.
그 방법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교수님도 어우 괜찮은 질문이네.
만족. 어, 괜찮은 질문이고, 괜찮은 대처다.
학생 그 이제 질문한 학생도 사실 궁금하지도 않은데 그냥 끄덕끄덕 그리고 나도 딱 거기서 딱 넘어갈 수 있는, 발표자도 넘어갈 수 있는
그치.
야,
아주
그리고 더 꿀은 이메일 받지도 않는다, 사실.
사실 그치, 이메일 그냥 주지도 않아.
그냥 도망쳐. 수업 끝나고 도망쳐.
<laughs> 수업 끝나고 바로 도망쳐.
한국
그리고 그런 애들 사실 그냥 점수 얻으면 그만이야.
관심도 없어, 사실.
그래.
그리고 너가 이메일을 주는 입장이었어도 이메일 줘도 안 와.
그래. 안 와.
맞아.
아.
이거 근데 막 어디 뿌리면 안 되는데.
그것까지 보는 중요한 사람은 없어.
사실 나만 알고 있는 그런 꿀팁인데.
어, 그럼 다음 발표 때 꼭 줄 수도 있겠다.
아, 그때 왜
어, 저번에 그 이메일 안 주셨는데.
아직 공부 중이라 그래. 그러면 공부에 배우면 끝이 없다.
어, 아,
배우면 끝이 없더라고요.
배우면 끝이 없고 사실 이걸 쓸 수 있는 아주 적합한 시기는 언제야? 기말 발표 때.
아.
기말 발표 때 쓰면 제격이다.
어차피 종강이야.
종강해버리고 바로 졸업해버려 그냥.
아, 빨리 일어나.
굳이 지금 해야 될까?
지금 빨리 와.
충전을 좀 더 시키는 거 어떨까? 얘도 충전하고 우리도 충전을 좀 하고.
아니야, 빨리 와. 일어나.
이 친구는 기면증이 있습니다.
촬영하다 말고 자면 어떡해.
안주가 바뀌었죠?
어? 먹자마자 배 깔고 누우면 어떡해.
그거 건강 진짜 안 좋다.
되게 홀리하게 자네. 와, 학원 끝났다.
학원 정강에 뭐라 그러냐?
종강 학원 그거 언제 한 거? 근데 왜 한 거야, 그거?
책거리를 가끔씩
졸업하고.
졸업하고 하나?
아니지, 방학식 때.
방학식 나오나?
언제 했더라?
책을 진짜 다 쓰고.
기말고사 기말고사 끝나면 하는 거지 뭐. 여자친구들이 자기 남자친구 알아볼까 봐 이런 생각도 들어. 저렇게 입고 다니고 살짝 소심.
이 발언에서 뒤로 좀 빠질게.